오늘은 3일차입니다.
시아르가오 3일차. 예.
오늘은 여유롭게 오토바이크를 타고 일상적으로 이렇게 시아르가오 섬을 한 바퀴 돌 겁니다.
섬 꼭대기까지. 자, 저희는 1시간을 달려서 자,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
오, 멋있어. 오,
입장료. 야, 입장료. 오토바이 5페소.
왜 뭘 찍으려고?
여기다가 파킹을 하라고 하네요. 뭘 그렇게 맛있게 먹고 있지?
It's an egg.
What is this?
Egg with harina, flour, coated by flour. Yeah, this is a quick quick. It's so yummy and native food.
아,
Yes, it's an egg. Yeah, look.
야. 먹어볼래? 너 egg 좋아하잖아.
어?
프라이드 좋아하고.
좋아하지.
Look. Go to it. You get your quick, quick, and quick, quick, quick.
들어올 때 오토바이크 입장료 5페소, 그리고 또 들어와서 오토바이크 주차료 20페소, 또 <laughs> 들어가는데 중간에 입구가 있어서 들어가는데 한 사람당 50페소.
그렇게 탄성이 나오는 beach는 아니네. 아, 물은 진짜 깨끗하다.
저긴 것 같은데 인스타에서 보던 존이 바로 저긴데요. 지금 저희가 밀물에 온 것 같아요. Low tide에 다시 와야 되나?
지금 가 그냥. 왜? 저기가 원래 물이 낮아?
저기 바위가 다 보여야 돼.
여기도 돈 내야 된다. Parking fee 20.
아, 그래? 가끔씩? 그러네.
이래서 하와이랑 비슷하다고 하는 거구나.
아, 그랬어?
응. 하와이랑 괌도 약간 이런 식이거든.
어,
괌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 끝에 파도 치고 여기까지는 파도가 없더라고.
어, 어. 어.